아, 또 결혼하네.
응?
이번 달만 미리 포함 세 명째다.
야, 너 이번 달에 돈 많이 깨지겠다.
얼마 할 거냐?
누구? 미리방스?
어.
너는?
내가 먼저 물어봤는데.
그래도 뭐 십은 해야지.
서운하네.
<laughs> 뭐가 서운해.
내가 미리라면 서운해.
야, 딱 적당하지.
미리 강남에서 한다던데.
오케이, 그럼 십오.
너 내 축의금은 얼마 할 거냐?
<laughs> 왜 또?
나는 삼십을 생각했거든.
과하다.
나는 우리 우정이 되게 끈끈하다고 생각을 해.
그래서 네가 연애를 못하는 거다.
아니, 여기서 왜 내 연애 얘기가 나올까?
아, 그런데 돈을 쓰니까 네가 모태 솔로인 거지.
아니, 그니까 여기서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냐고 도대체가.
형이 조언 하나 해주면 아, 됐다.
아니, 왜 말을 하다가 말아? 어? 똥 싸다 끊긴 기분이게?
너는 뭐 남의 결혼식 축의금만 내다가 죽을래?
아니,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가 여기서 왜 나오는 거냐고. 왜 도대체가? 어?
Hi!
아,
Hi.
뭔 얘기하고 있었냐?
얘 연애.
뭐야, 이병, 너 드디어 솔로 탈출?
됐다.
뭔데?
야, 너 살 좀 빠졌냐?
어때? 제법 신부티가 좀 나?
아니, 한 오 킬로그램는 더 빼야지 날 것 같은데?
오 킬로그램 빠진 거야.
빠졌네. 많이 빠졌어. 너 소멸 되겠다.
네 반응이 더 짜증나.
결혼 준비는 잘 돼가고?
야, 맨날 싸워.
내 친구 그러다가 파혼했는데.
넌 참 사람을 묘하게 짜증나게.
내 매력.
부자니까 천낸다. 아니야, 너네는 여사친한테 세탁기 선물 가능?
친한 정도가 어떤데?
우리 사이 정도?
세탁기는 좀 오바고 전자레인지 정도?
너 부자잖아.
어쩌라고.
F도 아니고 전자레인지?
얘가 괜히 부자가 된 게 아니야.
너 전자레인지 중고로 사줄 거 아니지?
당근에서 사다 줄 것 같기는 해.
희병이 너는?
우리 사이 정도면은 불가능.
정도면?
야, 근데 그게 싸움 사회가 되냐?
아니, 여사친 결혼 선물로 세탁기 사준다잖아. 그것도 건조기까지 세트로!
야, 우리 형님 통 크시네.
지금 우리가 돈 나갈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거든? 이거 나랑 싸우자는 거야.
그게 요즘에 어느 정도 하나? 한 오십 하나?
어디 당근에서 사줄래?
칠십 하냐?
아니지. 건조기까지 세트로 하면은 백오십.
그 정도가 기본.
야, 요새 물가 진짜 미쳤네.
아, 생각하니까 또 짜증나네. 호랑이다, 호랑이. 통화하고 온다.
요즘 결혼은 참 현실이야. 축의금 말고 뭐 다른 거 해줘야 되나?
굳이?
이 여자의 언어 있잖아. 뭔가 다른 거에 바라고 있는 것 같아.
전혀 그렇게 안 느껴졌는데?
그런가?
그래서 네가 연애를 됐다.
내가 너한테 뭘 잘못했니? 아니 도대체가 왜 여기서 연애 얘기가 나오는지 난 도대체 왜, 왜인지 모르겠어. 왜 거기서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냐고 도대체가.
아,
왜 호랑이가 뭐라는데?
아, 곧 죽어도 세탁기 선물하겠대. 아, 짜증나.
야, 형님이 강단이 좀 있으시다. 내 친구도 그러다가 파혼했나?
야, 뭐 너 나랑 싸울래?
뭐 우리가 좀 도와줄까?
어떡해?
거울 효과.
어?
내가 너한테 세탁기를 선물해준다고 던지면 형님이 얼마나 신경 쓰이겠어.
왜?
아, 얼마나 친하면 세탁기를 선물해주는지 궁금해진다고. 얜 뭔데? 왜 세탁기를 내 와이프한테 세탁기를 선물해주냐고. 그러면서 점점 더 신경 쓰이게 돼 있어. 그러다가 아, 미리가 이래서 그랬구나 하면서 세탁기 선물 철에 가.
오,
이게 남자의 심리지.
일리 있어.
근데 형님은 나 한 번 본 적 있지 않나?
그치?
한 번도 본 적 없는 네가 낫겠다.
나? 나를 왜 걸고 넘어져?
원래 모르는 남자가 더 빡치거든.
지환아, 부탁해도 돼?
친구 좋다는 게 뭐냐. 아, 아, 지환아. 아까 축의금 십오 한다고 그랬었나?
십오?
내가? 야, 설마 내가? 아니야.
맞다, 안 그랬다. 십이라 그랬다. 십. 십 맞지, 십.
아, 우리 우정이 십 년이니까 그거 맞춰서 주려고 했나 보다. 야, 아니 무슨 지환이가 쫌팽이도 아니고. <laughs>
그치. 그 아까 십오, 십 막 그거는 장난이었던 거지?
야, 그거는 야, 내가 너무 많이 하면 희병이가 너무 부담스러울까 봐. 내가 그래서 그랬던 거지.
진짜?
진짜로.
그러면 축의금은 괜찮고 부탁 들어줄 수 있어?
지환이는 무조건 해줄 거야.
어, 야, 감동.
왜 갑자기 말이 짧아지지?
아니, 너무 고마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
표정이 좀 이상해.
왜?
뭐냐?
확실하게 해야지.
어, 야, 뭘 그렇게까지 해.
얘들아, 이거는 이 계약서는 엄마한테 나는 이거 함부로 쓰지 말라고 배웠거든.
사인만 하면 돼, 사인만, 사인.
야, 오빠야.
야, 사인, 사인만? 그러니까 형식적인 거잖아. 그지? 진짜로 뭐 할 필요는 없고 형식적인 거, 그지? <laughs> 사인, 사인한다, 사인 할게. 사, 사인.
야, 나 통화하고 올게. 어, 오빠.
미리야, 이거 가짜야. 그냥 사인만 한 거야. 해줄 필요 없는 사인이잖아, 그지? 야, 희병아, 나 말린 거 같은데.
너는 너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한 거야. 미리가 너 결혼할 때 건조기까지 세트로 해주지 않겠냐?
그렇겠지?
괜찮아. 잘했어.
그러니까 이지환 짠돌이가 세탁기를 선물해주면 수진 씨를 소개시켜주겠다 이 말이지.
어, 거기다 첫 데이트 비용까지 내가 댄다. 콜?
오케이, 콜.